전 세계 한인사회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제십오 회 세계 한인의 날 기념식과 이천이십일 세계 한인회장 대회가 서울 워커힐 호텔에서 열렸습니다. 재외동포재단 주최로 열린 이번 기념식에는 문재인 대통령과 김성곤 재외동포재단 이사장, 재외동포 유공자들과 전 세계 한인회장 등 삼백여 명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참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이천십칠 년 정부 출범 이후 재외동포를 위해 추진한 정책들을 소개하며 세계 한인의 날을 계기로 모국과의 유대가 한층 더 굳건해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
우리는 만나 한인회장단, 유공자
또 재외동포 사회가 연대와 협력으로 위기 극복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면서 코로나십구 위기에서 모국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보내준 동포사회에 감사를 전했습니다.
이걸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위기를 이겨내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. 각국 정부와의 협력도 더욱 지난해 코로나라는 전대미문의 위기 앞에서 우리의 저력은 다시 한번 빛났습니다. 동포들은 모국에 방역물품과 성금을 보내주셨습니다. 또한 거주국의 한국전 참전 용사들을 비롯한 취약계층에게 마스크 등 방역 필수품을 나눠드렸고 어려운 동포와 이웃을 도왔습니다. 세계 각지에서 어려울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는 격언을 실천해온 동포 여러분 덕분에 대한민국의 위상도 높아졌습니다. 각국 정부와의 협력도 더욱 강화되었습니다. 뛰어난 민간 외교관 역할을 해오신 재외동포 한 분 한 분이 참으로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.
이번 세계 한인회장 대회에서는 전 세계 한인사회 최초로 세계 한인회 총연합회 창립총회를 함께 개최해 동포사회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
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우리가 세 그리고 또 오른쪽에는 김구와 이 장개석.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양
백오십 년 한민족 역사상에 처음으로 전 세계 지금 오백여 개 한인회를 하나로 묶는 그런 전 세계 한인회 총연합회가 내일 결성을 합니다. 이건 대단히 역사적인 일이에요. 유대인들은 이런 조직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근데 우리 한인사회에서는 처음 있는 일인데 어쨌든 지난 일 년 동안 각 대륙별 이 총연 회장님들이 많은 노력을 하셔갖고 어, 내일 출범을 하는데 이게 단순한 조직으로 끝나지 않고 전 세계 한인들의 권익을 신장하고 또 그분들이 또 모국을 위해서 힘을 합해주면은 우리 대한민국도 발전하고 우리 또 동포 사회도 훨씬 더 크게 발전할 수 있으리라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.
하나된 동포, 더 강해진 대한민국이라는 슬로건으로 개최되는 이번 세계 한인회장 대회는 지역별 현안 토론과 한인회 운영 사례 등 발표를 거친 뒤 나흘 동안의 일정을 마무리합니다.
동족승전의 그리고 제주 사삼 사태 여순.